해야 될 것 같은데 이분은 정남이가 떨어져서 근처도 가기 싫다라고 또 자신의 의견을 네, 전하, 전달을 하, 했더라고요.
네네, 하와이에서 어, 예, 편안하게
하와이에서.
네.
계실 줄 알았는데 뭐 그 처음에는 페이스북에는 글을 올리지 않았고요.
음.
그 청문, 어, 청년들하고 문답하는 그 코너에서 국민의힘에 대해서 정남이가 떨어져서 돌아가고 싶지 않다라는 어떤 그, 어, 답을 달면서 엄청난 실망의 뜻을 표현했습니다.
음. 음.
그래, 어, 이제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출몰을 했습니다.
네.
출몰하지 말아야 될 사람이 출몰을 했습니다.
출마. 이분도 또 출마했어요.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출몰을 해서, 예? 어, 이분의
그, 네. 그 페이스북 있지 않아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그 인성을 물고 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요. 또 핑퐁이 됐어요, 이번에.
네, 그래서
네.
어,
네네. 말씀 이어가셔도 됩니다. 네. 우리 감독님께서 네, 준비해 주시면.
네네. 그래서 이제, 어, 권영세, 어, 전 비대위원장이 홍준표 인성에 대해서 얘기하니 여기에 또 이준석 후보가 가세를 했습니다.
음. 네. 또 참전을 했어요.
네네.
네.
어, 감히, 어?
음, 참전을 하고.
어떻게 인생을 논할 수 있냐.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가 싸가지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준석 후보가 페이스북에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 보고 싸가지가 없다라고 저격을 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지금 도대체 우리가 이제 싸가, 네, 싸가지 그러면은 인의예지잖아요.
<laughs> 가관이다.
우리 동양의 그냥 가장 우리 이제 유교의 근간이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지금 뭐 그 권영세 비대위원장도 기가 막히니까 이제 할 말을 못 하고 <laughs> 그냥 링크만 걸고 지금
음. 네.
이준석,
뭐 있는 상황인데, 네,
네, 좀 뭐 좋은 정치인이 되라 이러면서 이제 말이 정리가
이준석이는
네.
됐죠.
인간 안 돼요.
근데
저 사가지. 아이고, 표현을.
그러니까 네네.
거기서 또 참았어야 되는데, 네,
어.
이야.
권성동 전 원내대표도 또 거들었어요.
또 참전했어요.
그, 어, 참전을 했습니다.
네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 말로, 그러니까, 어, 제발 그러지 마시라는 뜻으로, 어, 돌려서 애돌려 가지고, 어, 돌아오시면 찾아뵙겠다.
음.
그럼 저 구구절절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아부하는 글을 올려가지고 또 참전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어.
세 분이서 지금 돌아가면서 지금 이제 있는데, 어, 가장 이제 주목을 받는 거는 이준석 후보하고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의 싸가지론입니다.
네. 권영세.
네,
네네.
그
야.
그게 이제 아마 가장 크게 부각이 된 걸로 보여집니다.
권성동 씨는 이 저 읽어보면서 제 느낌은 이렇습니다. 홍준표 씨한테 저를 공격만 하지 말아주세요.
네.
음,
음.
음.
그걸, 그걸 참 우회적인 표현이 되겠더라.
네, 또 제대로 보셨습니다.
어,
네.
음.
어, 저를 공격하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했던 얘기는 다
뭐 어디
네,
비밀이에요.
나가도
<laughs>
네, 네.
좋은데 저만 좀 공격하지.
네.
음.
어, 어떻게
근데 사실 그렇잖아요. 지금 홍준
예, 예. 아,
한, 한 말씀해.
<laughs>
예. 아니, 기가 막혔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 드라마는 개판입니다. 주인공 중에 악인이 아닌 사람이 없어요.
개판.
전부 다 최악이야.
아.
어.
아, 등장인물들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얘기를 하려면, 아, 이 사람 말이 조금은 맞고 뭐 이렇게
어.
네, 네,
해야 되잖아요. 근데 다 개판이야. 다 개소리예요.
야,
네,
제가 듣기에는.
개, 어, 개싸움.
아니, 아까 어떤 분이 막장 아침 드라마보다 더 재밌다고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 어.
네.
저기 사람 인변에 말씀 언이 들어가면 믿을 신이잖아요.
네. 네네.
이게면
네.
그렇죠.
사람이 말을 하면 사실 믿음이 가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개구자 옆에 말씀 언이 붙으면 무슨 말인지 아세요 혹시?
네, 네,
으르렁거릴 은자거든요.
네.
음.
실제로 있는 글자입니다.
어.
네.
개구. 개가 말을 하면 그거 사람, 그러니까 신뢰 이런 거 없이 으르렁거릴 뿐이다.
아.
무슨
으르렁.
아.
말인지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그냥 으르렁 으르렁 거리는 거에 불과하다.
야.
한 사람씩 얘기를 해볼까요?
야.
권영세가 왜 끼어드니? 권영세 대표. 아니, 자기가 비대위원장으로서 사실 최악의 정말 이 당을 만, 그렇게 최악까지 끌고 갔잖아요.
그럼. 아작내놨죠. 그럼 아작냈어.
그러면 최근에 사실 그 지지율 떨어지고 후보 지지율 떨어지고 당 지지율 떨어진 거에 거의 모든 게 쌍권 때문입니다.
응.
그럼
아이, 그렇죠.
네.
자기가 책임을 지고 물러났으면 입 다물고 내가 보기엔 한 삼 년은 좀 입 다물어야 된다.
네.
그렇죠.
여기 왜 끼어들어?
음.
맞아요.
끼어들어서 자기가 할 지금 저, 지분이 없잖아요. 아, 끼어든 것 자체가 말이 옳다 그러다 다 통과. 홍준표 얘기를 해볼까요?
네.
아니, 이 자도 솔직히 얘기하면 매년 이래요. 매번.
아.
삼 년 전 윤석열 후보한테 경선에서 떨어졌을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윤석열 후보 측에서 아, 모시겠다.
음.
네, 네,
선대위원장 하겠다 그랬더니 윤석열 후보 측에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음.
아니, 검사가 말이야 이렇게 난장판을 만드는 정치 꼬라지에 내가 안 들어가.
아.
음.
윤석열한테 한 얘기예요.
맞아, 맞아.
어.
그랬네, 그랬네.
그러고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저기 뭐 청년들과 청년의 꿈 거기서 그 커뮤니티에서 아, 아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될까 그랬더니 나라 불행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
아, 그건 맞네요.
그러니까.
그, 그 맞네요.
어, 맞네.
어쨌든 삼 년 전에 그렇게 꼬라지를 부렸어요.
<laughs>
내내 꼬라지 부리고 그때 당시에도 박창달,
아. 네. 아, 박창달, 예,
네,
예, 박창달 의원 아시죠?
자유연맹.
새,
네,
네.
삼, 삼선한
음.
네, 선대
피케이에서
아이고야.
본부장 있었죠.
저 홍준표 대구 경북 총괄 본부장이었어요.
홍준표, 예, 예, 네, 네,
그 사람 바로 이재명
음.
맞습니다.
품에
네,
음, 음, 음.
안겼습니다.
네.
지금이랑 똑같아요.
네,
똑같, 똑같이 갔습니다.
음.
지금 홍준표 그냥 꼬라지 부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솔직히.
진짜 꼬라지.
꼬라지 부리는 거다.
그때도 정치 안 한다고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 청년들과 앞으로 어,
맞아. 그때도 정치 안 한다 했어.
맞아.
꿈을 어, 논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삼 년 전에도.
네, 네, 네,
지금 왜 그 죄송합니다 어르신들 노친네 시골에 계신 분들이 내려오지 마라 내려오지 마라 그럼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내가 약, 약 먹으면서 내가 빨리 죽어야지,
어, 어.
그렇지,
죽어야지.
아, 그, 그,
그렇지.
요걸 똑같은 거예요.
그, 그 지금 정치 안 해, 정치 안 해.
어.
음,
정치 안 한다는 사람이 왜 맨날 에스엔에스에 글 올리고, 뭐
<laughs>
네,
태평양을 바라보고 있고, 뭐 이런 왜 올립니까? 그러니까 이거 적당히 그냥 그, 이 좀 맞춰주는 듯 하고 말아야지.
네,
음.
네,
아니, 홍준표가 이번 선거에서 무슨 영향력이 있습니까? 아, 홍사모 같은 사람들이 간다고 해서 무슨 진짜 보수가 뭐 무너지고 있는 겁니까?
없습니다. 아니요.
네.
그게 아니라 홍준표는 이렇게 지금 잘 즐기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 판을.
음, 음. 그냥 즐긴다.
거기에 권영세 뛰어들어갖고 둘이 그냥 이렇게, 어?
판 키워주고.
네.
합작을 하고
예.
맞습니다.
권성동은 왜 끼어드냐고. 지금 원내대표 살려줬으면 선거 열심히 해야지.
네.
뒤, 지금 뭐야, 뒤, 저 떠난 버스를 왜 돌아보고 버스, 버스에다 대고 뭐 그거를 어떻게 얘기를 해요.
맞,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낄낄빠빠를 지금 실패했고.
절대 못.
근데 저는 논설위원님께 좀 여쭤보고 싶었던 게 사실 우리나라에 그리고 국민의힘이 어쨌든 보수 중에서는 보수 진영에서는 가장 큰 정당이고 이게 역사와 전통이 있는 정당인데 지금 중진 의원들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지금 대선 후보였던 홍준표 전 시장까지 해서 뭔가 어르신이 없다라는 거에 굉장히 참담함을 느끼는 지지자분들이 너무
네.
음.
많은 거예요. 이 현상은 어떻게 보세요?
네. 제가 전에 한번 언급을 드린 적이 있는데 선수가 높아지고 그리고 정치적 연륜이 쌓인다고 해서 무조건 지혜가 많아지고 내공이 깊어지거나 인사이트가 커지는 건 아닙니다.
네. 선수와 비례는 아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어, 아까 이제 채팅창 중에 재밌었던 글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김문수 후보한테 어떤 한 우리 시청자분께서 그냥 아프다고 하고 <laughs>
네. 음.
<laughs>
<laughs> 미치겠다 진짜.
한동훈, 한동훈 후보한테 그 바톤을 넘겨라.
넘겨라.
<laughs> 한 시청자분이 그런 말을 남기셔가지고
동의합니다.
와.
아니, 그게 가, 그, 아니, 그게 가능합니까?
저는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만약 포기하면 그게 법적인 문제는 가능한 겁니까?
그게 궐위 시에 예를 들어서 사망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돼요.
<laughs>
되는데, 아니, 포기는 안 되지.
예, 포기는 안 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방 아니면 안 된대요, 여러분.
예.
아.
근데 이제 저
다리 하나가 부러지면 <laughs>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거기까지. 예.
아,
근데 이런 얘기가 자꾸 퍼져나가면 김문수 후보도 이거 방탄복 입고 다닙니다.
아이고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그렇네요.
예.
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제 바이든 사례를 예로 드는 건데, 바이든 후보 같은 경우도 재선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죠. 그랬는데 결국은 민주당 내부에서 바이든은 안 된다. 교체가 필요하다 해서 해리스를 냈지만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역부족이었어요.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바이든 같은 경우는 미국의 대통령을 지냈던 분이고, 그리고 그분이 살아온 인생을 보면은 어떤 국가에 대한 애국심과 이런 게 투철한 분이에요. 사람 자체로만 놓고 보면 트럼프와 비교할 만한 분이 아닙니다.
음,
네, 네.
음.
그런데 이 바이든 같은 경우가 자기의 것을 내려놓고 해리스에게 바톤 터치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렇죠.
음.
이 사람이야말로 어, 연륜을 쌓으면서 다선을 하면서 또 대통령직이라는 것까지를 하면서 본인을 내려놓고 국가와 또 당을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음.
어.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 정치에서는 그걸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음.
왜 그런가?
아프네요. 그쵸?
왜 그런가?
예.
제 이유를 쭉 따져보면 제가 국민이 먼저입니다 대담할 때 그 첫 부분에 썼던 이야기입니다.
네.
정치인들에게 정치를 왜 하냐라고 물어보면 그것을 선뜻 대답할 수 있는 정치인이 많지가 않았다.
음.
예를 들면 제가 실명 거론해서 죄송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나경원 의원이나 김기현 의원, 윤상현 의원 이런 분들이 사선 오선씩 중진으로서 다선을 하는 과정에서 초선 의원하고는 달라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다섯 번이나 국회의원을 했으면 왜 내가 국회의원을 하는가에 대한 이유가 적확하게 설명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그렇지 못한 행태들을 보이고 있으니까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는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우리나라 정치의 공간이라는 것은 이분들이 어떤 정확한 비전이나 철학을 가지고 내가 나라를 이렇게 이끌어 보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국민들로부터 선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끼리 기득권의 카르텔을 만들고 그 안에서 뭐 형님이 좋네, 아우님이 좋네 이러면서 서로 끌어주고 그러면서 공천을 받고 특히 뭐 영남이나 호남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 정당의 공천만 받으면 거의 당선되는 구조잖아요.
음. 네. 음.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경쟁이 안 되니까 고인물이 결국 나중에 썩은 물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다선 의원들이 어, 그 안에서 자기가 연륜이 쌓일수록 어떤 지혜가 커진다거나 어떤 정책적으로 비전을 보여준다거나 이런 정치 풍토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맞아요.
하지만 뭐 자꾸 제가 얘기하면 항상 깔때기론처럼 흘러가는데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는 본인의 투철한 비전과 철학이 있었기
그러네요.
맞습니다.
때문에 어떤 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비상계엄 당일날도 그 짧은 시간 동안 국민과 함께 맡겠다라는 메시지를 낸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음,
네, 네.
짧은 시간 동안 자기의 입장을 정확하게 정하고 대국민을 향해서 메시지를 낼 수 있었다는 거는 본인이 생각하는 비전, 철학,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가치가 정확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않고 자유민주주의가 뭔지도 모르면서 자유민주주의라고 떠드는 정치인들이 국민의힘에는 너무 많다.
음.
맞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을 좀 가름하겠습니다.
아유,
왜
아, 맞아요.
그러네요. 네.
국민의힘에는 그런 정치인들이 많을까요?
아, 글쎄요.
저,
너무 이제 그, 어, 또 그런 방향으로 가서 제가 드는 생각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당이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보수 정당으로서의 어떤 명예라든지
음,
음. 맞습니다.
지켜야 되는 거. 보수는 사실은 그런 것들을 지키는 거거든요.
그렇죠. 보수의 가치.
우리가 절대로 변화하는 것보다 지켜내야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정말 지키는 것이 바로 보수인데,
그, 예. 음,
네.
어, 그래도 명예로웠고, 그 다음에 어, 저는 뭐 낭만적이다, 저 그렇게 많이 욕을 먹지만, 어, 그 이전의 선배 그 정치인들이 물러날 때 물러날 줄 알고 물러나면서도 정말 후배들이 귀담아 들을 수 있는 말 한마디 남기고 가는 음, 그런 어, 정치인들도 많았고 또 어, 그런 뭐 박태준, 어, 뭐 김종필 이런 분들은 만나도 정말 저는 진짜 배울 게 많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그런데 지금은 뭐 위원님 말씀하셨듯이 어, 선수가 높다고 존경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그 사람들의 평소에 갖고 있었던 생각과 꿈 때문에 사실은 그 사람한테 가서 손을
맞습니다.
음.
잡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꿈이 있었다면 아마도 그분들은 지금 경선에 나와서 어, 후보가 됐을 거예요. 근데 왜 안 됐느냐?
네.
그런 꿈을 공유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음.
그 부분 제가 두 가지만 좀 첨언을 좀 드리면,
음.
네, 좋습니다.
과거에 저도 이제 기자 생활을 전에 했던 기억을 좀 떠올려 보면 그 십팔 대 국회, 그러니까 그 당시 이명박 정부가 들어선 직후에 이천팔 년도 총선에서 당시 한나라당이 과반 의석을 갖게 됐습니다.
음.
근데 그때 한나라당하고 지금의 국민의힘이 다른 점이 뭐냐 하면, 지금은 지역구 의원의 칠십삼 퍼센트가 영남 플러스 강원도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때는 수도권 정당이었어요. 그러니까
음.
맞아요.
캐치올 파티였어요.
음.
음.
대중정당, 국민정당으로서 한나라당이 있었는데 지금은 영남이라는 지역색이 아주 강하게 묻어나는 정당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점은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 공천만 받으면 당선된다라는 게 이게 엄청난 문제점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 안에서 내가 경쟁을 통해서 선거라는 어떤 새로운 평가와, 어, 심판을 통해서 내가 당선이 되고 재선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공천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
공천이.
음.
절대.
공천을 받으려면 내가 권력자와 지도부의 눈에 들어야 하고, 다시 말하면 권력자와 지도부의 줄을 대거나 거기에 이런 멤버가 돼야 됩니다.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 지난번 이제 경선 같은 경우도 친윤과 기득권 세력들은 살기 위해 싸운 거였잖아요.
음.
생존을 하기 위해 싸운 거였잖아요. 하지만 우리 하-, 친한 캠프와 한동훈 대표는 어떤 비전과 목표, 국가의 미래를 위해 싸운 거였고, 그러니까 거기서 좀 전투력이 좀 갈렸을 수 있다라는 게 보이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럼 그때 국-, 저 한나라당 시절의 보수 정당과 지금의 국민의힘 정당이 다른 건 구성이 다른다는 거 제가 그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적어도 방금 이제 이평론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의 정치인들 중에서는 뭔가 배울 만한 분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냥 선수만 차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그분들이 책도 열심히 읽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런 분들이 많았던 거예요.
음, 음. 네, 네.
저는 이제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분 게 부-, 분이 이제 홍사덕 전 의원이신데 지금은 이제 작고하셨지만, 홍사덕 의원 같은 경우는 뭐 그때는 제가 뭐 기자 생활 막 한창 막내 때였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눠보면은 거의 만나서 밥 먹을 때 하는 이야기의 구십 퍼센트는 정치 얘기 안 해요.
음. 네, 네. 음.
구십 퍼센트는 어떤 철학적인 이야기, 또 뭔가 후배 세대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인생에 대한 이야기.
음.
근데 그런 것들을 하다가 나중에 한마디씩 툭툭 던집니다.
음.
그럼 그게 하나의 이제 시그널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거를 잡아서 이제 기사를 쓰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 정도의 어떤 품격이 있고 또 그 정도로 공부를 하고 그렇게 치열하게 고민을 하는 정치인들 요새는 보기가 힘들다는 것.
네네. 음. 그러니까.
그 보기가 힘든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쟁을 통해서 국민에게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공천만 받으면 된다라는 생각이 있기
예. 네. 음.
맞습니다.
때문에 국민과 괴리된 상태로 정말 갈라파고스가 돼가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실력으로 평가받지 않아서 그런 게 그냥 정확한 말씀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보수,
저도
예.
보수가 지금 가장 되살려야 될 정신 중에 하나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
네.
하, 왜 이런지 몰라요.
맞습니다.
보수가 이제 부끄러워하지도 않아요.
음. 책임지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네.
어, 뭐 책임까지는 그렇습니다만 부끄러워하지, 그 뻔뻔스럽게 본인만 몰라요.
않고. 예.
대구 가서 얼마나 개창피 당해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국힘은 영남 자민련에서 다 말아먹습니다.
아.
음.
그럼요. 저렇게 육십 명이 이번에 모여서 하는 것도 그렇고 그 중심 세력이 아까 어, 얼마나 코미디 같은 얘기가 지금 저 여의도 바닥에 돕니까? 국힘에 있는 정치인을 꿈꾸는 사람들 만나면 되게 물어보는 단어가 있습니다. 고향 어디지? 물어봅니다. 그럼 뭐 제 같으면 포항이다 이러면 첫 마디가 여의도 저작거리에 있으면 야, 천국 고향이다.
뭐라 그래요? 네. 어? 천국 고양이다?
천국 고향이다.
아, 나 이제 알겠다.
야, 국힘에서야 영남에서 이 사람아 고향 가지고 왔으면 네 천국에서 태어난 거지.
무슨 말인지. 음.
그쵸.
음.
예.
네 천국에서 태어난 거다 이거지.
맞습니다.
음.
정말로.
그런 어떤 뭐 조건하고 그런데 어?
예.
이게 말이 됩니까?
그 환멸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옛날에 전국당에 있을 때 이 전국당이 안 되니까
예. 예.
맞습니다.
요번에 이렇게 되면서 더더욱 그런 희자가 되는 거죠.
음.
야, 네 고향이 어디고 이래.
맞습니다.
야, 네 앞으로 천국 고향이라고 얘기해라.
네.
네 정치꾼 꾸면 네 땡 잡은 거지.
아, 맞습니다.
음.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지역에서 그냥 자, 그냥 청년 당원으로 활동을 했을 때도 저는 참 궁금했어요. 윤석만 논설위원께서 말씀하신 그 대담 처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저는 그, 저도 그걸 봤는데 너무 놀랐어요. 제가 그걸 많이 물어보고 다녔거든요. 왜 정치를 하세요?
음.
궁금했어요. 왜 이 사람들은 정치를 할까?
음.
저도 그에 대한 대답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제대로.
음 음.
어, 그럼 이 사람들은 왜 정치하지? 항상 하는 말이 같습니다. 보수의 가치를, 지-, 보수의 가치가 무엇이죠? 그냥 지키는 거래요. 뭘 지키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음음.
그리고 쟤보단 잘할 것 같대요.
음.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왜 그럼 우리 당이 이렇게 비상시적으로 가느냐.
음음.
저는 마지막 상식이 박근혜 전 대통령까지라고 봐요. 어찌 됐던 잘못이 나왔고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 어떻게 됐죠? 조국, 문재인 보십시오. 문제가 생기고 잘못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안 해. 예, 맞아.
그렇게 비상식적으로 가다 보니까 우리 당이 어?
음.
쟤네들은 저렇게 하는데 선택을 받네? 그러면은 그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정상적인 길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똑같이 비정상적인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비정상적인 길로 가잖아요. 콘크리트층 자체가 다르다고 봅니다, 저는.
음.
거기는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뭉쳐있는 그, 그 그룹이 있지만 우리는 그 그룹의 그룹이 현저히 작다.
네.
그에 비하면은 그렇게 싸우다가는 결국에는 우리는 절대로 이길 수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음, 음. 근데 지- 음.
그 시청자 한 분이 이런 글을 남겨주셨는데 모든 직업에서 성과가 없고 적자나면 구조조정을 하는데 왜 국회의원은 안 하냐 이런 말씀을
네. 어, 이것도 좋은
음, 맞아요.
해주셨어요.
지적이에요. 네.
제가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비슷한 취지로 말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 특히 영남, 영남 지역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경쟁을 통해서 선거에서 당선되는 게 아니라 공천만 받으면 되는 거니까 그럼 이분들이 공천을 받을 때 그냥 뭐 요식적인 행위에 어, 공천 면접하지 말고 차라리 저랑 한 시간 토론을 하자.
음. 음.
아.
저랑 한 시간 토론을 유튜브로 생중계를 해가지고 이분이 갖고 있는 철학과 비전, 제가, 제가 이거를 압박 면접하듯이 압박 인터뷰하듯이 하면서 토론을 벌여서 이분이 갖고 있는 생각을 탈탈 털어서 과연 이분이 재선을 해도 될지 삼선을 해도 될지 국민의 평가를 받자.
음.
뭐 그 토론하는 대상이 제가 아니어도 좋고 뭐 송영훈 변호사 데려와도 좋고 아니면 김근우 기자님이 하셔도 좋으니까 그런 게 하나 있어야만 국민들도 뭐 근거를 가지고 평가를 하고 이 사람을 뽑을지 말지 결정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음.
그래서 다음번 총선 때는 저는 정말로 이 공천개혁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음.
그래서 정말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국가와 어떤 우리 지역사회의 어떤 자기만의 투철한 비전이 있고 이걸 이끌어갈 수 있는 역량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뽑아내는 것이 뭐 벌써부터 다음 총선 얘기하는 것은 좀 상당히 긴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그걸 우리가 지금부터 마음속에 새겨놓고 있다가 그때 돼서 다시 꺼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지금 하신, 하진성님 제가 댓글을 이거 읽어드리고 싶어요. 우리 보수가 강할 수 있는 이유는 공정과 상식과 팩트입니다. 이러고 주셨는데, 그러니까 진짜 실력을 기반으로 해서 정말 이 보수를 다시 재건할 수 있는 인재들이 국회를 좀 채워주고 국민의힘에 공천을 받는 그날이 이 오기를 바라는 이곳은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음.
티키 타카 쇼입니다.
쇼! 네, 오늘 이종근 평론가님 고생하십니다.
아유. 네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오늘 저는 뭐 나오셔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시다가 쇼.
아,
아, 그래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 큐티하게 하려고,
아, 아.
<laughs>
귀엽게 하려고 되게, 되게 노력 중입니다.
아, 그랬구나.
아, 뭐, 오늘 뭐,
아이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하여튼 우리 타카 아저씨가 또 우리 포켓남을 요즘 모으시잖아요.
네.
네, 그 포켓남으로 좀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아, 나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우리 타카 아저씨가 요즘 포켓남을 이제 모으고 계세요.
아.
자, 그런데 이제 다시 홍준표 얘기를 조금 돌아오면, 근데 홍준표 시장이 이제 어제 이재명 그 후보와 이제 뭐 이재명 후보가 먼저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긴
아.
네네.
했지만, 그리고 나서 뭐 홍준표 시장의 지지자들도 글로 가니 많이 하는 일련의 이, 얘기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아, 홍준표 시장이 정계 은퇴했다라고 하면서 또 다시 돌아오길 원하고 있고, 또 그것에 어, 그 줄을 여기에 서는 건가라는 의구심을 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현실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이종근 평론가님이 조금 전에 다 정리해 주셨잖아.
네.
아, 아, 홍, 홍, 홍준표 시장이요.
홍준표, 네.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홍준표 시장은, 아, 홍준표라는 정치인은, 어, 관심을 먹고
꼬라지.
그렇고, 그, 그럼.
살아요. 그야말로 관심으로 처, 평생 정치를 했고,
그러니까요.
음.
옛날 법조계, 저는 법조계는 출입하지 않았는데, 법조계 기자들이 유명한 말이 있어요. 그, 거, 윤, 저, 누구야, 그, 홍준표 검사가 있, 있는 층은 늘 시끄럽다는 거예요.
아, <laughs>
어, 늘 시끄럽, 왜 그러냐면 홍준표 검사가 늘 이 모든 걸 내가 다 했다 라고
어.
음.
먼저 기자들한테 얘기해갖고 먼저 이렇게 좀 어, 신문에 나게 하고,
어. 어.
아, 옛날에 그랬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어 이제 홍준표 뭐 유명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그냥 먹고 살던 검사가 관심을 먹고 사는 정치인이 됐죠.
네.
이분이 솔직히 얘기하면 일관성이란 게 없어요. 나는 이재명이라는 정치인과 공통된 점이 너무 많아.
그렇죠. 어.
무슨 막말을 해도 다 넘어가.
아, 일관성은 진짜 없습니다.
아, 홍준표라는 정치인이 막말한 거를 예를 들어서 한동훈 후보가 천만 분의 일이라도 따라해봐요.
아.
당장 끝나지 그냥.
난리 나죠.
그럼 저 사람은 다 이해가 돼요.
뭐 부인 뭐 이런 거야. 부인을 아 촌년이 여기까지 왔는데 어, 아주 출세했네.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그 기자들 앞에서 했어요.
야.
이를테면 뭐 이런 막말 기자 여기자한테 너 맞고 싶니? 뭐 이런 거는
야.
어.
비일비재하고요.
예.
뭐, 뭐 저, 전화 인터뷰하다 끊는 것도 뭐 한두 번이 아니고, 이렇게 갑질하고 이렇게 폭력적이고 이렇게 막말을 많이 한 사람은 아마 이재명밖에 없을 거예요, 옆에.
아, 그렇죠.
근데 그 두 사람 다 살아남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관심을 끌고 있는 거에 불과해요.
음. 음, 음.
저는 안철수라는 사람이 얼마나 순진해. 무슨 이재명 상탕발림에 뭐 흔들려?
<laughs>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지금 최고 대우를 받고, 아니 김문수가 지금 껴야지 왜 태평양 가 있는 홍준표가
음.
홍준표가 뜨느냐.
무슨 사탕 발림하면서 온갖 뭐 저기 원내대표나 전 비대위원장이 뭐 얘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화제가 되는 것 자체가 난센스고 코미디다. 경선에서 떨어진 사람을 왜 우리가 지금 이 시간까지 열을 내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느냐. 이 사람이 도, 그럼 돌아와서 도와주면은 김문수 후보의 뭐 지지율이 갑자기 떠요?
음.
전혀 아니잖아요.
분탕이죠, 분탕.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오늘 캠프에 있는 사람한테 오늘 저 페이스북을 보고 제가 전화를 좀 했습니다.
네. 음.
어, 홍 캠프에 좀 가까운 사람한테 했더니, 어, 홍, 음, 홍준표 캠프에 있던 사람한테 전화를 했더니 얘기인즉슨 이겁니다.
홍캠프요? 홍캠프 있던 사람? 음, 음. 네.
내 정치 인생에 내 이게 이 사기 경선에 당했는 거 돼가지고 이 내 화병 나가지고 태평양 바다에 빠지고 싶은 정도로 <laughs> 화병 나가지고
네. 네.
아.
이 사기 경선에 걸렸다는 거.
음, 음. 그, 그.
어, 그러니까 야바구꾼들한테 <laughs> 낚였다는 거에 돼가지고 이거 막 거기에 막 완전히 돌아보겠다는
아.
네.
음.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뭐 게임을 해가 졌으면 좋겠는데 무슨 말 어, 어 야바국군한테 이제 당했다 이런 생각을.
그러니까 진 게 아니라 당했다는 생각에 좀 화병이 나 있다. 음.
아, 그것도 얼마나 포장입니까? 지금 어저께 한 말이 그거잖아요. 내가 한 놈한테 두 번 내다바이를 당했다. 이 얘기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두 번 당했다는 거예요.
예.
삼 년 전에도 검사 나부랑이가 왜, 왜 용병으로 와갖고 나를
음.
음.
경선에서 떨어뜨리더니 이번에도 윤석열이 조종을 해서 한덕수를 그 저, 어, 저기 옹립하기 위해서 김문수를 어, 저, 저기를 허브로 해갖고 나를 이렇게
예.
음.
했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그게 얼마나 일관성 없는 얘기입니까?
음.
그렇게 처음에 당했다면 그러, 그럼 왜 코를 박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불렀는데 쫓아가갖고 코를 박고 그 다음에 코를 박은 행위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laughs> 코 박고. <laughs>
한동훈 죽이기로
아,
그럼.
나서요.
그렇죠.
우리 윤, 윤석열은 완전히 뭐 군주처럼 대해주고
그렇죠.
어.
그러면서 또 당했다고 윤을 욕하면 그럼 자기가 바보인 거를 지금 뭐 만천하에 계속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그건 공감합니다.
음, 음.
진짜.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마 저, 제 생각에는 어, 다음 선거 끝나고 나서 다음 당대표가 들어오게 되면은 홍준표 후보가 냈던 경선 기탁금 이억 원 돌려주면은 그다음부터는 조용할 것 같습니다.
예. 아. <laughs>
<laughs>
아.